로이 캠핑 가자. 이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이거야?
어. 향 어때?
좋네.
로이!
개먹어.
대박. 귀여워. 아니, 라면에 넣지 마시라고요. 어떻게 들어올 거야?
왜 이렇게 신났어?
귀여워.
미안, 안 들어갔다.
프로. 정말.
이 혼종 라면과 도나스.
음. 음. 존맛. 아, 뜨거워.
끓인 라면 아니고 데운 라면.
데운 라면이 뭐야?
그런 게 있어. 뽀글이 같은 느낌. 음.
로이, 잘 잤어요? <laughs> 귀여워. 이불 정리해, 정로이. 응. 자식. 귀여워.
향 좋아서 종로이도. 얼음 먹을 강아지. 로이 얼음 먹을 거야? 얼음 줄까? 아, 뜨거. 음, 괜찮네. 쫀득한 느낌이네.
치아바타.
응?
치아바타 맛있어.
맛있지?
안 먹어봤어 아직.
재수없어.
음.
먹으면 돼?
응.
음. 뜨거워. 고독한 미식가 같아. 맛있나요? 그렇게 삼겹살 노래를 부르시더니 드디어.
맛있어. 삼겹살 최고. 응? 맛있어.
그치? 너무 많은가?
응.
짠! 음, 음, 맛있군.
걸쭉하네.
뜨거. 아, 뜨거.
지금 못 가야 되나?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
그래, 그럼 지금.
왜 이렇게 현란해? 스킬이 좋으시네요.
너, 아우, 그거. 뭔가? 또 또 왔다. 너도 도와서 해야지, 정로이. 언제까지만, 언제까지 닫기만 할 거야? 도망.
로이 잘 놀았어? 빠이빠이. 빠이빠이.